미국 내 대도시 우범 지역에서 현대 기아차 도난 사건이 극성을 부려 하루 towing되는 차량만 30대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유가가 급등하면서 미국 내 휘발유 값도 오르고 있어 진정되던 물가가 다시 흔들릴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미국인들이 올여름 대거 해외여행에 나서면서 국내 여행 관련 업계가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세 번째로 워싱턴 DC 연방 법정에 소환됐으나 무죄를 주장하고 법적, 정치적 투쟁에 돌입했습니다. 미국에서 주택을 구입하는 외국인들의 숫자는 적었지만 더 많은 큰돈을 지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 내 치안이 좋지 않은 일부 대도시뿐만 아니라 버지니아 지역에서도 기아 보이즈라 불리는 기아차 도난 사건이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보험회사와 towing 회사에 따르면 하루 30건 이상 도난 차량 클레임 신고가 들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기아차 소유주들의 불안은 갈수록 커지고 있고 뿐만 아니라 훔친 차를 타고 다니며 범죄에 사용하거나 난폭운전을 하면서 시민들의 생명도 위협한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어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캘리포니아와 대도시, 일부 우범 지역에서 극성을 부리며 시작된 기아 현대차 도난이 계속된 이슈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차량을 훔치는 것 자체가 심각한 범법 행위고 엄벌로 처리해야 한다며 이모빌라이저 등 난이도가 높은 도난 방지 장치를 설치해도 훔치려고 하면 95% 이상 뚫린다. 마음만 먹으면 원래 어떤 차든 훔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오며 책임을 미 정부로 향하는 반면, 한쪽에서는 USB 케이블만으로도 시동이 걸리게 돼 있다는 점이 범죄 입문 가능성을 크게 넓혀주고 있다고 차 제조사로 향한 불만의 목소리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창문을 깨고 키박스를 뜯어내서 1분 만에 간단하게 차에 시동을 거는 시범을 보여주는 영상은 틱톡과 유튜브에서 셀 수 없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미국이 한국보다 형량이 가볍지 않고 미성년자에게도 성년에 해당하는 선고를 내리는 중형제도가 있는데도 한눈에도 앳돼 보이는 10대들이 차량 절도 행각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절도 후 가장 큰 문제점은 운전이 미숙한 이들이 난폭 운전을 하고 아무데나 들이받는다던가 경찰차와의 추격전을 벌이는 등 다른 선량한 시민들의 목숨까지 심각하게 위협한다는 겁니다. 또한 청소년들이 범죄자, 전과자가 되면서 생기는 전반적인 사회 비용도 결국 시민들이 감당해야 합니다. 경찰 당국도 사건 처리에 소비되는 시간적 피해를 호소하고 있으며 토잉 회사도 하루에 수십 건씩 기아 차량을 토잉하고 있으며 덩달아 혼다차까지 피해를 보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도난당한 후 아니면 창문이 깨지는 피해를 입은 후 재발 방지 대책도 안내도 제대로 되지 않는 기아 현대에 대한 불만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도난당한 차주들의 집단 소송에 2023년 5월 절도 피해자의 현대기아차는 2,700억을 물어주는 것으로 보상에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2023년 5월 이후 피해를 입거나 도난을 당하지 않고 차량 파손에 그친 차주들은 어떻게 소송에 참여해야 하는지, 어떻게 보상을 청구해야 하는지 정보 창구가 전혀 안내되지 않고 있습니다. 기아에서는 핸들 락 같은 것을 배포하고 사비로 구입한 사람들에겐 비용을 지급해줄 것, 프로그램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발표했지만 실제로 컨택하는 방법들을 찾기 위해 한인들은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문의를 해도 답변은 느리고 보험회사에서 처리하기 위한 재물, 시간적 손해를 개인이 감당해야 합니다. 그저 USB 코드만 가져다 대면 시동이 걸리는 차의 핸들에 보여주기식으로 락을 걸고 프로그램 업그레이드 스티커를 붙여 요행에 기대어보는 식의 대처만 권고돼 종합적인 대책이 마련돼야 할 것으로 요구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에서 국제유가가 7월에 16%나 급등하며 휘발유 값도 심상치 않게 오르고 있어 진정되던 물가마저 다시 흔들릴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배럴당 80달러를 넘어섰고 미국 내 휘발유 값은 전국 평균이 3달러 82센트, 캘리포니아는 5달러를 넘었습니다. 한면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에서 국제유가와 휘발유 가격이 그동안 물가 진정에 결정적인 도움을 주다가 7월부터 다시 흔들리게 만드는 악재로 돌아섰습니다. 국제유가는 7월 한 달 동안 16%나 급등해 배럴당 80달러를 넘었으며 미국 내 휘발유 값은 전국 평균으로 한 달 전보다 갤런당 근 20센트나 올라 3달러 82센트를 보이고 있으며 캘리포니아는 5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불경기 우려가 거의 사라져 유류 수요가 급증한 반면에 공급은 차질을 빚고 있어 유가가 급등세를 보이고 있으며 진정된 물가를 다시 흔들리게 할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국제유가는 영국 브렌트유의 경우 배럴당 84달러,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도 80달러를 넘었습니다. 7월 한 달 동안 브렌트유는 13%, 텍사스산은 16%나 급등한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은 전했습니다. 최근의 유가 급등은 미국의 불경기 우려가 거의 사라져 유류 수요가 크게 늘어난 반면에 공급은 사우디아라비아의 하루 100만 배럴 이상 감산 여파로 부족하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내 휘발유 값도 연일 뛰고 있습니다. 트리플 A에 따르면 3일 현재 미국 내 휘발유 값은 갤런당 3달러 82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주일 전보다 11센트, 한 달 전보다는 18센트나 오른 겁니다. 기름값이 가장 비싼 캘리포니아는 주평균이 5달러를 다시 넘어서 5달러 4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부 워싱턴주가 4달러 99센트로 5달러 임박했고 하와이는 4달러 73센트, 오레건 4달러 64센트, 알래스카 4달러 39센트, 네바다 4달러 33센트, 유타 4달러 10센트, 일리노이 4달러 4센트의 고유가에 다시 시달리고 있습니다.
콜로라도 3달러 97센트, 워싱턴 DC 3달러 95센트, 뉴욕 3달러 89센트, 플로리다 3달러 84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버지니아와 조지아는 각 3달러 66센트, 텍사스는 3달러 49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6월까지 휘발유 값은 전년보다 27%, 전체 에너지 가격은 16.7%나 급락한 덕분에 CPI 소비자 물가가 3%까지 진정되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으나 7월에 급등했기 때문에 진정되던 물가를 다시 흔들리게 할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인들이 올여름 대거 해외여행을 떠나면서 국내 여행 관련 업계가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해외로 나가는 항공료와 숙박비 등이 예약 급증으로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 반면에 국내 여행에 집중한 국내선 항공료와 호텔비는 거의 제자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인들이 올여름 국내 여행보다는 해외여행을 선호하는 추세가 뚜렷해졌다고 CNBC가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에서 사는 국제항공료와 예약하는 외국 호텔 숙박비는 크게 오르고 있는 데 비해 미국 내 국내선 항공료와 호텔비는 거의 제자리하거나 내리고 있다고 CNBC는 전했습니다. 미국에서 현재 국제선 항공료는 평균 962달러로 지난해보다 10% 올랐습니다. 반면 국내선 항공료는 평균 249달러로 지난해보다 11%나 떨어졌습니다. 미국에서 유럽 지역 호텔을 예약할 경우 하루 숙박비는 평균 148달러 88센트로 지난해보다 14% 인상됐습니다. 이에 비해 미국 내 숙박비는 평균 154달러 45센트로 유럽 지역보다 비싸지만 전년보다는 절반인 6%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럭셔리 호텔을 비교해본 결과 프랑스 파리에 있는 최고급 호텔의 하루 숙박비는 869달러로 지난해에 710달러보다 22%나 뛰었습니다. 이에 비해 플로리다 올랜도에 있는 럭셔리 호텔의 하루 숙박비는 300달러로 지난해 299달러와 거의 같았습니다. 여름 성수기 휴가철인 현재 미국 내 호텔들은 객실의 63%를 채우고 있어 지난해 61%보다 약간 나아졌습니다. 미국 내 호텔들은 숙박비가 지난해 145달러에서 올해는 154달러로 9달러 오른 것으로 계산됐습니다. 반면 유럽 지역 호텔들은 객실의 67%를 채우고 있어 지난해 58%보다 9%포인트나 급등했습니다. 호텔 숙박비도 지난해 131달러에서 올해는 149달러로 18달러 올라 미국 내 호텔보다 2배 더 많이 인상됐습니다. 미국인들이 국내 여행보다 해외여행에 몰리면서 여름 휴가철 대목을 고대해온 미국 내 관련 업체들이 당혹해하고 있다고 CNBC는 전했습니다. 국내선에 집중 배치했던 항공사들은 물론 숙박시설, 나아가 바닷가나 휴양지, 놀이공원 등지의 각종 소매업체들이 대목 특수를 누리지 못할 것으로 우려하고 있다고 CNBC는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올 들어 세 번째로 워싱턴 DC 연방법정에 소환돼 피고인 절차를 밟은 후 세 번째 무죄를 주장하고 법적, 정치적 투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3일 오후 4시에 워싱턴 DC 연방법정에 출두해 연방의사당 점거 사태와 관련해 2020 대선 결과 뒤집기 시도 혐의 등의 질문을 받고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한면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 들어 세 번째 형사 기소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뉴욕과 마이애미 이어 이번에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에 있는 연방법정에 소환돼 피고인 절차를 밟고 세 번째로 not guilty 무죄를 주장하며 법정 투쟁에 돌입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본인 소유의 뉴저지주 베드민스터 골프클럽을 출발해 자가용 비행기편으로 워싱턴 DC에 도착했으며 연방의사당 인근에 있는 워싱턴 DC 연방법정에 소환돼 출두했습니다. 지난 4월 뉴욕 맨하튼, 6월 마이애미 때와 비슷하게 3일 오후 4시 워싱턴 DC 연방법정 소환 시간보다 1시간 전에 도착해 피고인 절차를 밟았습니다. 앞서 두 번과 같이 머그샷은 찍지 않고 전자지문만을 찍고 비밀 경호국과 연방마살의 안내로 연방법정에 들어섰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2년 반 전인 2021년 1월 6일 의사당 점거 사태와 관련해 미국을 속이려 모의하고 공식 절차를 방해하려 모의한 후 실행한 혐의, 그리고 유권자들의 뜻에 반해 위협을 모의한 혐의 등 4가지 연방법 위반 중범죄 혐의를 받고 있으나 모두 not guilty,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입막음 대가 지불과 이를 위한 회계장부 위조 등 34개 혐의를 받고 있는 뉴욕 지법정과 기밀문건 불법 소지 등 37개 혐의를 받고 있는 플로리다 마이애미 연방법정에 이어 2020 대선 결과 뒤집기 시도 등 4가지 혐의에 대해 모두 무죄를 주장하고 마라톤 법정 투쟁에 들어간 겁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은 워싱턴 DC 연방지방법원에서 이번 사건을 맡은 판사가 지나친 트럼프 비판론자인데다가 이 지역이 민주당 아성이기 때문에 공정한 재판을 받기 어렵다며 웨스트 버지니아 등 다른 곳으로 재판 장소 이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맡은 워싱턴 DC 연방지방법원 타냐 추칸 판사는 오바마 시절 지명돼 그간 대표적인 트럼프 비판론자로 널리 알려진 데다가 1월 6일 의사당 점거 사태와 관련된 1000명 이상의 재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변호사들은 전체적인 전략으로는 현재까지 기소된 세 번의 재판을 지연시켜 내년 11월 5일 대선 이후로 최대한 늦추려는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트럼프 측은 2016년과 비슷하게 내년 5월 경선 승부를 대략 마무리 짓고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사실상 결정 지을 경우 대선전을 위해 재판을 수개월, 수년 후로 미룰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미 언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차기 대선에 나서는 공화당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기 위한 경선은 내년 1월 15일 아이오와 코커스와 1월 말 뉴햄프셔 primary로 시작되며 3월 5일 캘리포니아, 텍사스, 노스캐롤라이나, 버지니아 등 15개 주 동시 경선하는 슈퍼 화요일 승부로 대세가 판가름 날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에서 주택을 구입하는 외국인들이 최근 1년 동안 적은 숫자로 샀지만 더 많은 큰 돈을 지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국인 주택 구입자들은 숫자로는 14% 줄었으나 매매 가격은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40%는 현금으로 사들여 미국 주택시장의 급속 냉각을 막는 데 적지 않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미국에서 주택을 구입하는 중국, 인도, 멕시코, 캐나다, 콜롬비아 출신 외국인들이 미국 주택시장을 급속 냉각 위기에서 건져주고 있다고 CNBC가 보도했습니다. 지난해 4월부터 올 3월까지 1년 동안의 통계를 분석한 결과 미국에서 주택을 구입한 외국인들은 구입 숫자로는 14% 줄었지만 매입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에서 주택을 구입하고 있는 외국인들은 중국과 인도, 멕시코와 캐나다, 콜롬비아 등 5개국 출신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외국인 구입자들이 지난 1년 동안 구입한 미국 내 주택들은 84,600채로 전년보다 14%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외국인들이 구입한 주택들의 중위 매입 가격은 39만 6,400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국 부동산인 협회가 외국인 주택 구입 통계를 추적하기 시작한 2009년 이래 최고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미국 내 부동산 구입에 다시 열기를 내기 시작한 중국인들은 평균보다 3배 이상인 123만 달러를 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인들의 주택 구입에서 3분의 1이나 캘리포니아에 쏠렸는데 비싼 집값 때문에 매입 가격이 대폭 올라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중국인들은 날씨와 자녀 교육 때문에 캘리포니아를 좋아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인도인들은 본국의 경제 성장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덕분에 미국에서 주택 구입에 열을 내고 있고 멕시코 출신들은 자국의 페소화가 미국 달러화에 비해 좋은 환율을 보이고 있어 주택 구입에 많이 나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외국인들이 주택을 가장 많이 산 지역은 플로리다로 23%, 두 번째가 캘리포니아와 텍사스가 각 12%를 차지했고 노스캐롤라이나, 일리노이, 애리조나가 각 4%씩을 점유했습니다. 미국에서 주택을 산 외국인들의 절반은 vacation home이나 rental property로 샀다고 응답했습니다. 또한 예전과는 달리 외국인들은 돈만 투자하기 위한 투자용 부동산 매입의 경우는 10명당 1명에 그쳤고 대다수는 미국의 장기 체류 또는 취업, 이민 와서 살려고 주택을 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에서 주택을 구입한 외국인들은 100만 달러 이상의 저택 가운데 15%를 차지했으며 40%는 현금으로 집값을 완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외국인 큰손들 덕분에 모기지 이자율 2배 급등과 공급난에 따른 집값 상승으로 미국의 주택시장이 급속 냉각될 위기를 맞았으나 집값 폭락을 막아주고 있어 그 위기에서 벗어나게 돕고 있는 것으로 CNBC는 분석했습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